제가 태어나서 제일 슬펐던 그리고 후회되는 일입니다. 어릴 적 우리 외할머니는 저를 참 예뻐하셨고 외할머니와의 추억도 많습니다. 할머니랑 할아버지는 신림동에서 작은 슈퍼를 하셨는데 제가 할머니 슈퍼에 놀러가는 날이면 신나서 두 손 가득 군것질 거리를 손에 쥐었고 할아버지는 그런 저를 흐뭇하게 바라보시지 않고 주먹 불끈 버럭하셨습니다. 매번 제가 먹을 것 다 가져가서 팔 것도 없겠다며 말이죠. 저는 할아버지보다 할머니를 더 좋아했어요. 어릴 땐 용돈도 항상 쥐어주시고 제가 하는 말이면 항상 웃으면서 귀여워해주시고 할아버지가 좀 무뚝뚝하셔서 가게에서 제가 과자랑 초콜릿 엄청 집어가다 걸려서 혼날 땐 할머니가 나서서 애가 먹으면 얼마나 먹냐며 웃으면서 쓰다듬어 주셨습니다. 그런 우리 할머니는 빵을 많이 좋아하셨는데 당시 초등학생이었던 저는 할머니, 내가 커서 돈 많이 많이 벌어서 할머니 빵집 하나 차려줄게. 빵 만드는 아저씨 데리고 와서 맨날 맨날 맛있는 빵 먹게 해줄게. 그러니까 나랑 같이 오래오래 사셔야 돼요. 제가 할머니에게 밥 먹듯이 하던 말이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할머니와 잘 놀기도 하고 언니랑 할머니랑 셋이서 공기놀이도 하면서 참 재미있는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크고 나서 어느 순간 할머니가 많이 편찮으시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당뇨병이 있으셨는데 합병증으로 인해 몸이 많이 부으시고 거동도 점점 불편해지시고 입원하기를 몇 차례 반복하셨어요. 당시 미용 공부를 하던 저는 할머니 병원에 찾아가서 간병도 해드리며 같이 잠도 자고 할머니와 도란도란 이야기도 하고 했지만 공부하느라 바빠서 그리 자주 찾아뵙지는 못했어요. 시간이 흐르고 저는 콜센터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는데 오랫동안 병원에 계시는 할머니를 찾는 발걸음이 뜸해질 때쯤 저는 친구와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그 친구도 호프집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는데 제가 일이 끝난 저녁에 그 친구가 일하는 호프집으로 놀러가게 됐습니다.
오랜만에 봐서 기분도 좋고 해서 그 친구가 일이 끝나는 시간까지 기다리며 술도 한잔하고 컵도 좀 닦아주면서 한가할 땐 이야기도 하고 놀고 있었죠. 그러다 보니 어느덧 시간은 12시를 가리키고 있었고 다음날 일을 가야 하는데 그때는 일에 대한 책임감이 없던 제가 오랜만에 친구랑 노는 것에 빠져 내일 하루 핑계대고 쉬어야겠다 생각하고 팀장님께 전화를 했습니다. 팀장님, 죄송한데 할머니가 돌아가실 것 같아요. 지금 병원으로 가는 중인데 아무래도 내일 못 갈 것 같아요. 정말 죄송합니다. 팀장님은 그런 저를 다독이며 마음 잘 추스리라고 하고 전화를 끊었고 바보같이 노는 것만 좋아했던 철없던 저는 그저 할머니를 핑계로 일을 안 나간다는 생각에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새벽 4시. 친구는 퇴근을 했고 저와 함께 노래방으로 갔습니다. 저희는 노래를 부르며 쌓였던 스트레스를 풀고 집으로 갔어요. 그때가 새벽 6시였죠. 저는 너무 늦어서 부모님께 혼날 거라는 생각에 눈치를 보며 집으로 들어갔는데 부모님이 안 계시더라고요. 저희 부모님이 원래 등산을 자주 가셔서 산에 가셨나 보다 하고 한시름 놓고 있었죠. 그렇게 거실에서 TV를 보고 있는데 아침 7시가 넘어가는데도 엄마가 안 오시기에 혹시 산에 갔다가 사고라도 당하셨나? 무슨 일 생겼나 하며 걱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일단 조금 더 기다려보자 하고 1시간이 더 지났습니다. 저는 집 전화기를 들어 엄마에게 전화하는데 신호가 끊길 때까지 안 받으셨어요. 조금씩 마음이 급해지면서 자던 언니를 깨우고 엄마에게 계속 전화를 걸다 끊다 반복했더니 엄마가 전화를 받으시더라고요. 엄마 어디야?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일찍 나가서 왜 이렇게 안 와? 무슨 일 있어? 딸, 지금 할머니 돌아가시기 직전이야. 언니랑 검은색 옷 입고 병원으로 와. 저는 엄마의 목메인 소리를 듣자마자 눈물이 터져버렸습니다. 모든 게 제 잘못인 것 같았어요. 그저 놀고 싶다는 생각에 말을 함부로 쉽게 내뱉고 내 망언이 할머니를 돌아가시게 만든 것 같다는 생각만 들었어요.
언니와 멍하니 병원에 도착하고 보니까 이미 친척들은 다 와 있는 상태였어요. 유난히 할머니를 잘 따르고 또 좋아했던 언니와 나 때문에 인공호흡기로 이미 돌아가신 할머니의 심장을 뛰게 하고 있었죠. 들어가자마자 전 울면서 잘못했다고, 죄송하다고, 일어나시라고 정말 미친 듯이 울었어요. 아직 나 할머니한테 빵집 못 사줬으니까 눈 떠요, 할머니. 지금 이렇게 돌아가시면 나 할머니한테 너무 미안해서 안 돼. 내가 잘못했어요. 사람의 감각 중 죽기 직전까지 남아있는 제일 마지막에 사라지는 감각이 청각이라고 하더라고요. 제 목소리와 우는 소리를 들으셨는지 할머니는 눈물 한 방울 떨구신 채 그렇게 가셨어요. 마지막 가시는 길 웃으며 보내드려야 가는 사람도 마음 편히 갈 수 있다고 들었는데 그게 절대 안 되더라고요. 너무 어렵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사망 시간을 선고하심과 동시에 호흡기를 제거하고 그렇게 할머니의 임종을 지켜보면서 참 많은 것을 느꼈어요. 말이 씨가 된다는 것과 함부로 입을 놀리면 그 죗값은 어떻게든 반드시 돌아온다는 거. 아직 할머니께 해드릴 것도 너무 많은데 이제 할머니는 제 곁을 떠나셨어요. 언젠가 제가 삶이 다해서 할머니와 다시 만난다면 너무 죄송하다고 사랑한다고 꼭 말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저처럼 후회하는 일 없도록 부디 말 조심하시길 바래요.